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4일 월요일 큐티입니다. 제목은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고린도후서 6장 14절부터 7장 4절까지 말씀, 우리 14절부터 7장 1절까지 세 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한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그분의 성전이다. 우리는 다른 말로 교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거룩해야 한다. 하나님을 닮은 우리는 거룩해야 한다. 라는 얘기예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면 위에 하나님을 믿지 않겠어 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우상을 숭배하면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서로 다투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밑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서로서로 섬기고 서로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옆에 말씀 생각하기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해요. 구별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 우리는 왜 구별되어야 합니까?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해요. 그렇다면 성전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알맞은 그림을 선택해 보세요. 자, 우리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친구들과 싸워야 됩니까? 두 번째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세 번째는 부적을 들고 있네요. 우상 숭배하는 것. 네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말씀 행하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구별된 <laughs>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성전인 내가 거룩함을 이루기 위해 버려야 할 것을 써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한 후 실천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중에는 그런 친구들이 없겠지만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담배 피우는 것, 술 마시는 것, 우리의 몸을 더럽히는 그런 일들, 그리고 음란한 생각과 그런 모든 것들, 그리고 친구들과 다투는 것들, 그리고 부모님 말씀 듣지 않는 것, 형제와 자매와 사이좋게 지내지 않는 것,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에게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생각을 해보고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기도해보세요. 자, 말씀 외우기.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 한 주 동안 이 말씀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기. 하나님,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기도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명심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우리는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 없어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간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거예요. 자, 이 말씀 우리 오늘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꿈학교 친구들 사랑합니다.